요즘 AI 업계 판도가요, 기술 전쟁에서 자본 전쟁으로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현금이 말라가는 거물들이 이제 모든 걸 건 위험한 도박을 시작했다는 건데요. 오늘 오라클과 머스크가 던진 이 두 개의 거대한 승부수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질문이 그냥 상상 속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테크 업계에서 가장 똑똑하다는 사람들이 실제로 벌이고 있는 일이에요. 성공하면 그야말로 대박이지만 만약 실패하면 회사가 통째로 흔들릴 수 있는 엄청난 도박인 거죠.
우선 이 모든 일의 근본적인 원인부터 짚어봐야겠죠. 왜 이렇게까지 하느냐? AI의 미래를 만드는 데는요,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현금이 필요합니다. 이건 더 이상 단순한 기술 경쟁이 아니라 말 그대로 피 튀기는 자본 전쟁터가 된 겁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AI 경쟁은 이제 완전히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어요. 기술력만큼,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재정적인 힘이 훨씬 중요해졌습니다. 누가 더 많은 돈을 끌어와서 데이터 센터를 짓고 더 많은 칩을 사느냐의 싸움이 된 거죠.
이 그래프 하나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보세요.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 같은 회사들은 연간 1,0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30조 원이 넘는 현금을 벌어들이면서 AI에 쏟아붓고 있어요. 근데 오라클은요? 고작 200억 달러 수준입니다. 무려 5배나 차이가 나는 거죠. 이 압도적인 격차가 바로 오라클을 벼랑 끝으로 내몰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사례, 바로 오라클의 이야기로 들어가 보죠. 이건 그야말로 모 아니면 도식의 정말 대담한 베팅입니다. 와, 이 목표치 좀 보세요. 정말 믿기 힘들 정도죠. 현재 4%에 불과한 시장 점유율을 15%에서 20%까지 끌어올려서 클라우드 시장의 판을 아예 바꾸겠다는 거거든요. 이걸 보면 이번 도박에 얼마나 많은 것이 걸려 있는지 짐작이 가시죠?
맞습니다. 모두가 바로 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아니, 현금을 만들어내는 능력에서부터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도대체 어떻게 이 엄청난 투자를 감당하겠다는 건가? 오라클이 내놓은 해답은 시장을 그야말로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네, 무려 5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70조 원에 달하는 돈을 빚을 내거나 주식을 발행해서 조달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한 겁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죠.
당연히 시장은 처음에 패닉에 빠졌습니다. 주가가 폭락하고 빚으로 지은 집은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식의 비판이 쏟아졌죠. 회사의 재무건전성 자체를 담보로 너무 위험한 도박을 하는 거 아니냐는 우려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오라클의 반격이 시작됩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죠. 이건 맹목적인 도박이 아니다. 이미 오픈 AI 같은 큰 고객들로부터 3천억 달러, 거의 400조 원에 달하는 계약을 확보했다. 그러니 이 투자는 그 수요를 맞추기 위한 필수적인 투자다. 즉 그냥 빚을 내는 게 아니라 사실상 확정된 미래 매출을 지금 앞당겨서 투자하는 셈이라는 거죠.
자, 이제 두 번째 사례로 넘어가 보죠. 똑같이 AI 자금이 부족한 문제에 부딪혔지만 전혀 다른 해법을 찾아낸 인물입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죠.
이 표가 머스크의 딜레마를 아주 잘 보여줍니다. 한쪽에는 돈 먹는 하마, AI 스타트업 XAI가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정부 계약 같은 걸로 엄청난 이익을 내고 있는 알짜 기업 스페이스X가 있습니다. 이 둘의 재무 상태는 정말 극과 극이죠. 머스크의 계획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전략은 아주 단순하지만 굉장히 강력합니다. 첫째, 수익성 좋은 스페이스X와 돈 먹는 하마 XAI를 합칩니다. 둘째, 스페이스X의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XAI의 막대한 적자를 막아주는 완충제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리스크가 줄어든 통합회사는 투자자들 눈에 훨씬 매력적인 투자처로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당연히 여기에도 리스크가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걸 돌려막기, 좀 더 있어 보이는 말로는 순환금융이라고 부르면서 우려하죠. 생각해보세요. 스페이스X 주주 입장에서 잘 벌고 있는 우리 회사 이익이 계속 적자만 내는 다른 회사를 먹여 살리는 데 쓰인다면 기분이 좋을 리가 없겠죠. 자, 그럼 이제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이 두 사례가 의미하는 더 큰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두 회사의 이야기가 아니거든요. 이 타임라인이 AI 경쟁이 어떻게 진화해 왔는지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2023년이 누가 더 기술이 좋냐의 전쟁이었다면 2024년은 누가 더 현금을 많이 쌓아뒀냐의 전쟁이었죠. 그리고 지금 경쟁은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바로 내가 가진 돈을 넘어서 남의 돈, 즉 빚을 얼마나 잘 활용해서 더 큰 베팅을 할 수 있느냐는 금융 레버리지의 전쟁 시대가 온 겁니다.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이제 안전하게 갈 수 있는 시대는 끝났어요. 오라클과 머스크는 AI 전쟁에 회사의 운명까지 걸어야 하는 훨씬 더 위험한 단계로 진입했다는 신호탄을 쏘아 올린 셈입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고 싶네요. 만약 여러분이 이 회사의 CEO라면 이 엄청난 리스크를 감수하고 미래를 건 도박에 서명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